처음에 저희가 중국산 시트를 안 쓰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에 한번 자세히 올린 적이 있어요. 안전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안 쓰는 이유도 있었지만은 가장 큰 이유는 에이에스 문제일 겁니다. 소비자들은 화려한 겉모습만 보고 구입을 할지 모르겠지만은 화려한 모습에 현혹시켜서 제품을 판매하게 된다면은 나중에 시간이 흐른 뒤에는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저희는 판매를 안 했습니다. 중국 상해로 이월 말 정도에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다녀온 적이 있었는데 개선점을 찾지를 못했어요. 시트 프레임 자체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중국 쪽하고 미팅을 하면서 맨 마지막 일정에는 한국 시트하고 똑같은 프레임을 만들어 준다면 나는 그때는 고려를 해보겠다. 아직까지는 한국의 안전기준에 적합한 시트가 아니다. 그래서 구입은 못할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전달하고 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중국 제품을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하게 되면은 첫 번째가 당연히 안전이 문제일 거고요. 두 번째 문제는 바로바로 일 대일로 대응이 안 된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중국 제품이 무조건 다 나쁘다는 것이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부속품들이 망가지게 될 것이고 많은 문제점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국내에서 생산하는 시트처럼 부품 교체가 신속하게 원활하게 될 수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이 되겠죠. 바로바로 대응이 안 된다는 거죠. 고객님들은 분명히 문제가 있어서 클레임을 걸 것이고 고장난 중국 시트를 가지고 바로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아니기 때문인 거죠. 그런 문제로 인해 에이에스가 점점 많아질 거고 민원도 많아질 거고 결과적으로 저희 회사에게 데미지가 오게 됩니다. 요즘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저희 스타리무진이 중국 시트를 왜 안 쓰는지에 대해서 많은 소비자분들이 인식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거든요. 화려한 겉모습하고 화려한 기능들 때문에 차량을 구입을 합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단기간에 수익은 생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끝이 안 좋게 된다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저희 스타리무진에서는 중국산 시트를 적용하지 않았던 겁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차는 움직이는 거고 시트는 사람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스타리무진은 항상 안전한 시트만을 고집하는 겁니다. 저희 스타리무진 전시회를 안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 스타리무진이 주어진 상황에서는 전시회보다는 완성도를 더 높이는 게 맞지 않을까 해서 전시회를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전시회에 나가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 업체들이 프로모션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서로 경쟁을 하기 위해서 할인 아닌 할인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다 제살 깎아 먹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제품이 좋으면은 소비자분들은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어진 환경에서 내실을 좀 더 다지고 좀 더 완성도를 높이고, 그렇게 되면은 비록 시간은 더딜지 몰라도 언젠가는 소비자분들이 저희 차를 알아주시고 찾아주실 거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스타리무진은 전시회를 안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도 사월 말까지 프로모션을 하기는 하지만은 순수한 목적으로 프로모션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 같은 경우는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구인승에 적용하는 업체도 없고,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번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항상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차를 만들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전한 차를 만들까? 어떻게 하면 고객들이 더 편할까? 저희 스타리무진은 항상 처음과 끝이 같은 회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